여기는 한림읍 동북쪽에 있는 느지리 오름입니다. 신창성당에서 교중미사를 마치고 신창 풍력발전기 옆 짬뽕집에서 만 이천 원짜리 밥을 먹고 이곳으로 올라왔습니다. 급하게 올라온 오름이지만 경사가 급하고 숨이 헐떡거립니다. 비록 짧은 코스지만은 숨이 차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고 먼지가 많이 끼어서 이곳에서의 원경은 촬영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펼쳐져 있는 안내판에는 지난번 오름 때 올랐던 새별, 이달봉, 금학봉, 원물오름, 당오름, 정물오름 등이 있고 어제 그제 올랐던 바람의 오름도 보이면서 한라산 정상의 사라오름의 근처까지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오를 왕임의 오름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을 내려가면은 한경면 청수리에 있는 새신오름으로 이어서 오름 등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맛있게 무엇을 자시고 있는 클라라는 안경을 쓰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끝.